데스크 간추린 뉴스입니다. 최근 교육계 일각에서 제기된 9월 신학기제 도입 검토와 관련해서 임종식 경북교육감이 부정적인 입장을 내놨습니다. 임 교육감은 어제 열린 등교 개학 관련 브리핑에서 9월 신학기제는 충분한 사회적 합의와 점검을 바탕으로 정말 신중한 검토를 통해 결정할 사안이라며 이른바 코로나 터진 김에 시작하자는 접근은 동의할 수 없다고 밝혔는데요. 앞서 이재정 경기도 교육감이 9월 신학기제 도입의 필요성을 제기하는 등 등교 연기 장기화에 따른 대안으로 9월 신학기제 검토 요구가 커지는 상황입니다. 경상북도가 지역 공항과 산업을 연계해 활성화하기로 했습니다. 예천공항은 소형 항공기 운영에 대비한 항공교육과 정비훈련 등 항공훈련센터로, 민항이 취항 중인 포항공항은 인근의 유명 관광지명을 병기해 승객 유인 효과를 높이는 방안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이철우 지사는 국무총리와 만나 표류하는 통합신공항 문제 해결에 총리가 직접 나서서 정부 차원의 해결책을 마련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부산에서 강릉까지 동해선 철도가 지나는 경상북도와 부산, 울산, 강원 4개 시도가 동해선을 핵심 교통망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상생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경상북도를 비롯한 4개 시도는 동해선 철도 인프라 조기 확충을 위한 건의문을 채택하고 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협력하기로 했는데요. 동해선 전 구간이 전철화되면 부산에서 강릉까지 2시간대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안동시가 관광 거점 도시로 선정된 4개 도시와 함께 한국관광공사와 관광 거점 도시 육성사업 상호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관광 거점 도시는 수도권과 제주에 편중된 외국인 관광객을 분산하기 위해서 5개 도시에 2024년까지 1,000억 원을 투입해 유무형의 관광 인프라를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지금까지 데스크 간추린 뉴스였습니다.